오늘 가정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아, 저는 지금, 아, 이번 주는 저희 집에서가 아니고 저희 서재실에서 가정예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은 레갑 족속과 관계된 말씀입니다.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로 하여금 레갑 족속 사람들을 정해가지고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이랬는데, 예레미야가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레갑 족속들이 우리는 포도주를 마실 수 없다. 그 이유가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포도원도 갖지 말고 집도 짓지 말고 그리고 포도주도 마시지 말라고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유목민으로 살았던 사람이지요. 하나님께서 레갑 족속까지 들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교훈을 주시려는 것은 뭐냐 하면, 이 레갑 족속은 그들의 선조 요나답의 말에 순종을 했는데 너희는 왜 나의 말에 순종을 하지 않느냐? 그게 핵심입니다. 확실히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그렇게 책망하실 만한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조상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쨌든 조상도 사람은 사람이죠. 사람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오늘 본문으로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서 저는 십육 절과 십칠 절을 선택을 했습니다만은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조금 강조점이 다릅니다. 십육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유다 백성들과 레갑 족속을 대조하면서 레갑 족속은 그들의 조상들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데 너희는 왜 순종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십육 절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책망하시는 것은 순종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십칠 절은 조금 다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책망하시는 것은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않았고 내가 말하여도 너희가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 하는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개무시한 겁니다. 불순종하기 전에, 순종하지 않기 전에 그들이 뭐 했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것입니다. 반면에 레갑 족속들은 그들의 선조 요나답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했지요. 우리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자, 누군가가 우리의 말을 무시하면 우리가 기분이 안 좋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가족들 사이에도 어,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가족이라 하더라도 화가 나는 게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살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이 레갑 족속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교훈을 우리 모두가 마음속에 새겨야 되는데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 하나님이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뭘 기대하시는지를 우리가 마음을 다해 귀를 기울이자. 그것이 첫 번째고요. 둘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라는 것입니다. 귀를 기울여 들었으면, 들었으면 순종을 해야 되지요. 우리 가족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정예배도 드리지요. 교회 가서 장년 예배나 혹은 주일학교 예배 드리지요. 또 큐티도 하죠. 성경도 읽죠. 이 모든 기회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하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데 우리 가족들은 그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다가 실패하는 건 어쩔 수 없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수 있고 또 우리의 실패에 대해서 회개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 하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시는 일이죠. 부디 우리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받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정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레갑 족속의 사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 음성에 우리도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가족, 우리 모든 가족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삶, 말씀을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를 주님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